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 오늘은 이제 폴라베어랑 저랑 헌티 좀비라는 게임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걸 하나씩 깨는 컨텐츠를 올릴게요. 레벨 1-1입니다.
예. 이 덤벼!
하하. 야, 오, 폴라베어. 폴라베어 무기도 야구방망입니다, 저희.
야구 같다고!
화염폭풍! 제가 레벨, 어릴, 초반부터 저희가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레벨을. 열심히 올려가지고,
화염 폭풍!
여러분들하고 또 하나 다 깨는 컨셉을 해볼게요.
이중 진동!
오!
안 돼!
태풍!
아이.
너 다 죽고 그러다가 나 때문에 살았어. 내가 살려줬어요. 아, 또 이거, 여기 뭐 열매 없나? 뭐?
태풍!
화염 발사기!
제가 폴파님은 할 게 없어요, 지금.
레벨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지금, 그 다음 뭐죠?
다시. 다시 갑시다.
그 다음 1-2입니다. 출발. 1- 출발.
저 5-5까지 아니, 2-5까지 갔어요.
이종진동, 아, 이게, 과연? 폭풍, 아, 이거 안 되네. 태풍 있어요.
이중진동은 저기 있어서.
2-5까지 갔다고요?
이중진동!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아, 아파, 아파.
조심해야 돼요. 과연, 폭풍, 오. 어?
태풍!
오, 잘했어, 잘했어. 몰아가는 건데.
폴파님 몰아서 해요.
그러네. 몰아가요, 몰아가요.
몰아서.
지중진동.
화염 폭풍!
와, 모리사냥 괜찮네, 모리사냥.
예, 우리.
모리사냥 괜찮네, 모리사냥.
예, 갑시다.
모리사냥이에요, 모리사냥. 모리사냥 괜찮다. 자, 따라와, 따라와.
그냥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1-3입니다.
가자.
모아, 모아, 모아.
모아, 모아.
오, 뭐야, 여기 센 애가 있는데요? 요리사 같은 애.
예, 이제 센이 나와요.
요리사 같은 애가 있는데요? 아파, 아파.
아, 불렀어요.
조심, 조심.
제가 엄청 모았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어딨어, 어딨어.
지금 저 지금 끝까지 왔습니다.
오, 얘도 스킬 쓰는데요, 이제?
예, 맞아요.
끝까지 갔다고요?
예, 저 지금 끝까지 왔습니다.
저 죽어요. 어디 가서.
아니에요. 어차피 제가 태풍으로 다 없애버렸어요.
오, 좋았어. 오, 이거 모리사냥이에요, 저희도 좋다. 오, 저희 그 다음 뭐요?
모래상,
1-
오케이. 이제.
모리사냥고. 우와, 뭐야? 엄청 있는데?
폴파님, 이제 좀비 같으니.
와, 독 같은 거 쏘는데요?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끝까지 왔어.
모리사냥.
이중 진동!
조심해야 돼. 와, 대포! 같이, 같이.
화염 폭풍!
이중진동.
태풍!
이쪽. 세요, 얘네들. 레벨 클리어. 좋았어. 센데요? 그 다음 뭐죠? 그 다음,
화염 폭풍!
빨리 일로 와요, 빨리. 뭐, 안 모아요?
에? 뭐였어요?
빨리 모아요, 빨리. 빨리 저 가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폴파님,
오, 좋아. 빨리 와. 엄청 많은데요?
탁, 탁.
와, 너무 많아.
폴빠.
태풍!
이거 태풍으로 없애면 돼요, 다.
좋았어.
태풍!
좋았어, 좋았어. 태풍 좋았어. 돈 먹어, 돈 먹어. 다 안 죽었어?
아직 더 남았어요, 저기.
마지막 있네요. 오세요, 오세요.
화염폭풍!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방 하나 더 있는데요. 몰랐는데.
제가 얘 죽이고 있어요.
여기 오세요.
이야우.
여기 안에는 다 죽였어.
이야우. 이야우.
다 죽였어요?
이야우. 아니요, 아직이요. 요.
조심, 조심. 죽였어요.
오케이, 죽였어요.
오, 좋았어. 다음 판. 학교 캠페인 깨는 건데, 전 끝까지 갑니다, 이번에도.
2-3입니다, 지금.
끝까지 갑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지금 2학년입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2학년 3반이에요. 빨리 와, 빨리.
아니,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요. 만나지 말고.
2학년 3반.
빨리 와요, 빨리. 끝까지 오세요. 방 끝까지. 끝까지 오세요.
아직 더 남았어요.
더 남았어, 더 남았어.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쟤네들 다 올 거예요. 다 오다, 다 왔다, 다 왔다. 모아, 이제 모아. 뭐야, 야구몽둥이 뭐야, 이거.
폴빠, 에?
필살기? 필살기 왜, 필살기 쏜데?
초필사기. 어떻게 썼어요?
이거 초필살기가 있네요. 이거 G 누르면 G. 이게 초필살기 아니에요? 아닌가?
그런가?
아직, 터치, 이거. 돼요, 돼요.
우와!
와! 아, 이렇게 하면 그거구나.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와우!
절로 가야 돼, 이제. 아직 안 끝났나봐요. 아, 와, 이거 멋있네, 이거. 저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저쪽에.
저기. 저쪽에.
여기도 있는데요?
이놈!
여기도 있어요.
이중진동. 전 한 명 죽였습니다.
한 명 죽이고 오세요. 여기 있어요, 이쪽에.
전 이미 죽였어요.
와, 끝. 다음, 이제 몇 판이에요? 그 다음. 오, 옥상, 옥상.
오케이, 이제.
보스인가?
예, 이제. 여기 보세요.
보스, 보스. 와, 세다.
예, 저, 얘 있잖아요. 제가 폴바님한테 말해준 얘가 얘예요.
잡을 수 있어.
야. 아니, 저 잡아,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물자.
와, 뭐라, 뭐라. 빨리 와. 뭐라, 와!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뭐라. 빨리, 빨리 와. 폴라베어님, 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센데, 애들이?
맞죠?
몰라, 몰면 안 될 것 같아. 저 죽어, 저 죽어. 몰면 안 돼, 몰면 안 돼. 저 죽어, 저 죽어. 우와.
폴바님, 저도예요. 이종진동!
태풍! 어,
아, 나 이거 혼자 어떻게 깼지?
엄청 센데요? 이게 피가 그래도 나와 다행이다.
예, 맞아요. 얘 없어요. 오케이.
피 먹어, 먹어, 먹어. 피 먹어.
오케이.
드세요.
요리사, 이놈!
요리사 센데요?
예, 요리사 약해요.
이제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태풍의 한 방.
오케이. 아, 맨 마지막.
야구 몽둥이에요?
누구 없애야 돼요. 일로 오세요.
저 먹고 와요, 돈하고. 빨리 와요, 일로. 비 오는 학교를 깨요, 빨리. 빨리 와요. 보고 있죠?
폴파님 기다려요. 아, 폴파님, 저 거의 안 뛰어내리지 마세요.
이제 뛰어내려야 되나?
일단 저랑 같이 가요.
가요.
뛰어내려요.
뛰어내려!
가자!
간다! 오, 좋았어요. 간다.
아!
약한 애들. 태풍! 약한 애들.
도움말?
뭐 있어요? 뭐 없는데요?
라디오 찾기.
야들 차례요? 뭐 없는데요?
오케이, 구도 요청했어요.
요청했어요? 좋았다. 오, 뭐야?
됐어?
좀비가 마지막 오나봐. 오. 아, 애들 계속 올라오나봐요. 그거 오기 전에까지 지켜야 되나봐요.
학교를 지키자!
학교를 지키는 게 아니고 우리를 지켜야 되는 것 같은데요. 오! 이중진동! 태풍! 오, 너무 센데? 오, 조심하세요, 폴라베어.
괜찮아.
하얀 폭풍! 폴라베어 조심하세요. 지금 피가 다 떨어지면 안 돼.
아!
조심, 조심! 폴라베어 죽으면 안 돼. 점프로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칠게요.
일단 도망가. 도망가. 일로, 빨리 와. 일로 와. 저 몸빵 할게요. 오, 여기. 안 돼. 일로 와, 일로, 이쪽으로 와. 저한테. 저 피 많아.
아니, 저 계속 공격이 돼요.
안 돼! 아, 죽었어!
아니, 폴파님, 저 계속 공격이 돼요.
남은 생명 두 개인데요, 그래도. 이 생명 죽으면 두 개 정도 줘요.
아, 그러네.
예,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잡히면 피를 먹기 때문에 잡히면 안 돼. 잘 피해 다녀야 돼. 피하다가, 조심하세요. 피하다가 때리면 도망가야 돼요. 피하다가 쌓이면 하얀 폭풍. 오케이. 오, 쌓이면 안 돼. 잘 도망가다 몰이 사냥하다가 기술 생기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중진동! 오케이! 오! 오! 얘도 너무 세.
저 가까이서 계속 때리고 도망치고, 때리고 도망치고.
하얀 폭풍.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오면 돼요. 그러니까 때리고 도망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 때리고 도망가게 해야 돼요. 오, 얘도 진짜. 이야, 야구 몽둥이 공격!
어!
저 필수 있었어요. <laughs> 저 필수 있었어.
자! 폴파! 나오!
이중진동! 안 돼, 안 돼! 이중진동! 와, 예. 이중진동. 언제 구조선 와요, 우리? 구조 언제 와요? 구조 언제 와요, 구제? 구조 언제 와요, 구제? 오, 좋았어.
야!
써. 필살기. 힘 모았다. 뛰어.
와!
저 구조 요청한 거 맞죠, 저희?
예, 했어요.
확실해요?
아, 지금 40몇 초 기다려야 돼요.
40몇 초? 좋았어, 좋았어. 40몇 초 버텨, 버텨. 점프하면 잘 피해요, 피하고. 자, 저 점프하고 잘 피하고 있어요.
아!
또 죽었어? 안 돼.
남은 생명 한 개.
잘 피해요, 이렇게. 안 돼, 안 돼. 잘 피해. 탭, 봉. 피해, 피해, 피해. 그 다음에 하얀 퍽, 봉. 지금 잘했죠? 피하고, 피하고 다녀야 돼요. 이중진, 동. 안 돼.
밀어붙여!
안 돼, 안 돼. 빨리 도망가. 해롱해롱 하면 안 돼.
아, 파이어!
하얀 퍽, 아, 죽었어요.
이종진동!
죽을 뻔했어. 우리 폴라베어 건들지 마. 탭, 동, 이중진, 동. 벌써 몇 초 남았어, 몇 초?
폴바님, 온다!
온다, 온다, 드디어 온다. 타고 도망가.
아, 빨리!
빨리. 3-1이야. 빨리 타. 타, 타. 타요.
아, 가자!
와, 겨우 좀비 학교를 탈출했어.
대박!
겨우 탈출했어요.
과연.
와, 로비로 돌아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